저 바다보다도 더 넓고 저 산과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은혜가 이곳에 가득해. 살아계신 주 나의 하나님, 언제나 넘치는 주의 사랑으로 내 안에 가득히 넘쳐 흐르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저 바다보다도 더 넓고 저 산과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은혜가 이곳에 가득해. 살아계신 주 나의 하나님, 언제나 넘치는 주의 사랑으로 내 안에 가득히 넘쳐 흐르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가 넘치네. 저 바다보다도 더 넓고 저 산과 하늘보다 더 높은 주님의 은혜가 이곳에 가득해. 살아계신 주 나의 하나님, 언제나 넘치는 주의 사랑으로 내 안에 가득히 넘쳐 흐르네.
CBS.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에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민족 복음화를 추구하는 고려은단에서 보내드린 오늘의 성경 이사야 65장 17절부터 19절 말씀이었습니다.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도의회 의장 곽도영입니다. 제10대 강원도의회는 2021년 신축년에도 도민과 함께하는 강원도의회를 만들어 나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올해는 코로나19의 빠른 종식을 위한 의정활동에 초점을 맞춰 도민 여러분에게 힘이 되는 의정을 최우선으로 펼쳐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지방분권 시대에 발맞춰 적극적인 의정활동으로 도민을 섬기는 강원도의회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도민과 소통하고 도민이 신뢰하는 강원도의회가 함께합니다. 춘천, 홍천 FM 93.7MHz, 원주, 횡성 94.9MHz, CBS 라디오입니다. HLDC.
지금은 완전히 새로운 폴더블 세상을 맞이할 시간. 갤럭시 Z 폴드 3, 플립 3.
삼성 갤럭시 Z 폴드 3 플립 3가 11시를 알려드립니다.
CBS 교계뉴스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총회가 오는 28일 경기도 파주 한소망교회에서 제106회 정기총회를 개최합니다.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를 주제로 한 106회 정기총회는 코로나19 팬데믹에 따라 총회는 하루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총회장에는 현 부총회장인 류영모 목사가 추대될 예정이며 부총회장에는 이순창, 정헌교 두 목사가 경합을 벌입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는 오는 28일부터 29일까지 청주에서 총회를 분산 개최합니다. 청주 제1교회가 본부며 총대들은 세 교회로 나뉘어 총회에 참석하며 코로나19 방역수칙에 따라 식사나 숙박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총회장에는 교단 최초로 여성 목회자인 김은경 목사가 추대될 예정이며 목사 부총회장에는 제주 성내교회 강연홍 목사가 출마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총회도 71회 총회를 오는 28일부터 사흘 동안 나눠 진행합니다. 예장 고신은 교회 다시 세상의 빛으로를 주제로 28일 조직총회, 29일 부회총회, 30일 정책총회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만 예장 고신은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유동적임에 따라 총회 장소를 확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마리안 퍼스 코리아가 어린이들에게 복음과 선물을 전하는 Operation Christmas Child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Operation Christmas Child는 축구공과 인형 등이 담긴 선물 상자를 만들어 복음이 필요한 어린이들에게 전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사마리안 퍼스 코리아는 지난해 몽골 어린이들에게 약 3,000개의 선물 상자를 전달했습니다. 사마리안 퍼스 코리아는 지난해 약 36개의 교회와 단체가 프로그램에 동참했다며 올해는 더 많은 참여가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지영훈 총회장이 교단 발전을 위한 다양한 의견과 제언을 듣기 위해 온라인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지영훈 총회장은 최근 첫 온라인 대화 모임을 시작했고 내년 총회장 임기까지 약 100차례에 걸쳐 소통에 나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온라인 대화 모임에는 각 지방회장과 총회 대의원, 해외 선교사, 청년까지 참여할 계획입니다. 지영은 총회장은 코로나19로 인해 온라인 대화 모임으로 시작했지만 상황이 좋아지면 오프라인 대화 모임도 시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기 북부 기독교 총연합회가 다음 달 5일과 6일 저녁 7시 30분 일산 광림교회에서 기도 부흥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기도 부흥 콘서트는 경기 북부 지역 10개 도시의 5천여 교회가 참여하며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 일산 광림교회와 온라인으로 진행하며 유튜브에서 경기 북총을 검색하면 실시간으로 기도 부흥 콘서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강사로는 홍정길 목사와 홍민기 목사가 나서며 찬양 사역자 김보규 씨와 연평안 조찬미 씨가 특송으로 콘서트에 참여합니다. 희년세대가 주관하는 희년 아카데미가 오늘 12월 3일까지 매주 금요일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CBS 교계뉴스 유지수였습니다.
CBS.
안녕하세요. 경기도의회 의장 장영국입니다. 유난히 뜨거운 여름이었지만 어느새 지나고 가을의 문턱입니다. 음력 8월, 보름의 좋은 날이라는 중추 가절이 있는 9월입니다. 코로나의 기세가 여전하지만 무더운 여름의 열기가 반드시 서늘한 가을바람이 되듯 우리는 백신 접종으로 집단 면역의 목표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경기도의회는 도민의 안전한 일상과 행복을 위해 의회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경기도의회와 함께합니다.
춘천시 정부는 올해 3월부터 돌봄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 선한 이웃 마을 돌봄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이웃이 있어 행복한 나눔의 도시 춘천의 비전 아래 주민주도의 마을 돌봄 활성화를 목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의 보건복지 서비스 강화와 지역 내 복지기관 등 여러 협력 체계가 가동되며 마을복지계획단을 구성해 마을의 다양한 문제를 찾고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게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읍면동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캠페인은 춘천시 복지정책과와 함께합니다.
11시 5분 여러분의 CBS입니다.